안녕하세요. 여름 햇빛 정말 뜨겁죠? 이럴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 바로 양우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양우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양산은 비가 올 때는 우산으로, 햇볕이 강할 때는 양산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아이템입니다. 그럼 양우산이 왜 꼭 필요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외선 차단 효과입니다. 여름철 강렬한 햇볕에 장시간 노출되면 피부 화상, 기미, 주근깨, 심하면 피부암까지 생길 수 있답니다. 양우산 하나면 자외선을 90% 이상 막아줘서 피부 노화 예방에 최고입니다. 특히 민감한 얼굴 피부 보호에 딱이에요. 둘째, 열사병 예방입니다. 뜨거운 날 밖에 잠깐만 있어도 어지럽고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시죠? 양우산이 그늘을 만들어줘서 체온 상승을 막아주고 더위를 훨씬 덜 느끼게 해준답니다. 셋째, 눈과 머리를 보호해준답니다. 자외선으로 백내장, 황반변성 등 눈 질환 위험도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양우산은 눈에 직접 들어오는 햇빛을 막아줘서 시력 보호에도 좋아요. 양우산은 자외선 차단, 방수 기능, 휴대성까지 갖춘 만능 아이템입니다. 잦은 야외 활동, 피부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갑작스럽게 비가 올 때를 대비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양우산과 함께라면 어떤 날씨에도 끄떡없을 거예요. 양우산은 겉은 밝은색, 안쪽은 검정색이 좋고요. UV 코팅 제품을 꼭 확인하세요. 여름 필수템 양우산 꼭 하나 챙겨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